오늘은 Needy Girl Overdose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삼십 일 안에 백만 유튜버가 되면 성공하는 게임인데 여기 화면에 보이는 아메를 도와줘야 됩니다. 자세한 내용이 좀 많지만 그냥 넘어가도록 해요. 일부러 변신 장면은 길게 편집해봤습니다. 뭔가 여러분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서 말이에요. 이렇게 생방송을 도와주면 피디가 되어주면 됩니다. 얘가 알아서 트위터 올리고 잘 놉니다. 얘가 벌어오는 돈으로 집세도 내줘야 됩니다. 당연하지만 못 내면 게임 오버예요. 해야 할 일은 아메를 관리하는 것, 방송 소재를 얻을 수 있도록 놀거나 쉬게 하면 됩니다. 아메는 기본적으로 집착이 좀 심해서 계속 답장해주고 관리해주지 않으면 게임 오버가 됩니다. 상당히 귀찮습니다. 귀찮다고 관리 제대로 안 하고 막 냅두면은 이상한 짓을 벌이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게임 오버까지 이어져요. 아무튼 잘 관리해서 일만 팔로우도 찍어보고 에이에스엠알도 시켜보고 팔로우 이십오만 명 기념 방송도 시켜줍니다. 돈이 슬슬 많이 벌리기 시작해요. 나도 이렇게 잘 성장했으면 좋겠다. 부럽다. 이것저것 하면 금방 오십만이 됩니다. 그럼 이제 노래도 하나 냅니다. 그럼 이제 관리 좀 해주고 방송시키면 알아서 잘 커갑니다. 그렇게 한 달 만에 백만 유튜버를 만들어줬어요. 아메는 목표인 백만 유튜버를 달성하자 집착에서 벗어나고 행복해합니다. 갑자기 방송을 키는 아메, 갑자기 맨션 샀다고 자랑을 하거든요. 집값이 엄청 비쌀 텐데 집을 덜컥 사버립니다. 나보고 고맙다고 말하지만 사실 채널이 커가다 보니까 제가 필요가 없어졌고 그래서 차단하고 혼자 잘 삽니다. 그렇게 버림받아요. 사실 이건 이십오 개의 엔딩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엔딩을 볼 수 있었고요. 갑자기 현타가 와서 그만두기, 종교방송하다가 사이비에 빠지기, 아니면은 지금 화면처럼 갑자기 모든 걸 공개하기 등 되게 다양한 엔딩들이 있고 모든 엔딩을 보면은 비밀이 해금이 됩니다. 비밀은 음, 영상에 다 담으면 재미가 희석되지 않을까. 앞에 내용 녹음한 거는 좀 처지고 그렇죠. 그 이유가 뭐냐면은 게임을 깨다가 녹음한 거라서 그렇습니다. 힘을 내서 녹음하고 싶었는데 그 녹음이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이게 엔딩이 많고 조건이 다양하다 보니까 이 엔딩 보고 저 엔딩 모아야지 하다 보니까 힘들었어요. 조금 있다가 설명드릴 단점 부분 때문에 참고 하다 보니까 몸이 더 안 좋아지더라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백 점 만점에 팔십 점을 주고 싶은 게임이었어요. 버그가 좀 자잘하게 있지만 게임은 괜찮아요. 이 대본을 쓰기 위해서 아예 초기화하고 다시 해봤는데 그래도 재밌고 괜찮게 잘 만든 게임입니다. 근데 누군가에게 추천할래? 라고 물어보신다면 사실 좀 추천하기 어려운 게임이긴 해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장점부터 이야기해볼까요? 일단 게임 감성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도트를 많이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 사이에서 표현한 것들이 괜찮아서 좋았습니다. 도트 그래픽이나 마우스 포인터 옆에 있는 인형들, 화면에 있는 프로그램 아이콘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옛스러운 느낌입니다. 윈도우 구십팔 아니면 엑스피 뭐 그런 것들 옛것의 느낌이 나는데 막상 다루는 것은 우리 일상에 스며든 유튜브란 말이에요. 그래서인지 뭔가 이름 모를 아련함을 느꼈습니다. 이 컨셉을 끝까지 유지한 걸 장점으로 뽑고 싶네요. 자유도도 장점으로 뽑고 싶습니다. 게임 내에서 자유도를 주는 걸 좋아하는데 이 게임은 삼십 일이라는 제한사항만 있을 뿐이지 엔딩을 보기 위한 방법들이 되게 다양합니다. 수치만 조절하는 게 아닌 특수한 이벤트들을 진행함에 따라서 나오는 엔딩들, 이런 비슷한 게임들에도 있는 것이지만 이 게임은 특히 종류가 많을 뿐더러 그 과정이 억지스럽지 않게 분위기를 잘 유지해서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자, 타 게임에 없는 장점은 이 정도? 사실 다른 게임에도 있겠지만 이 게임이 특히 좋았던 부분은 요 정도로 마칠게요. 단점은 딱히 없고 뭐 개인 호불호 같은 건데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다른 게임들도 흔히 그런 과정을 거칩니다. 뭐 프린세스 메이커라든가 아니 뭐 굳이 굳이 비슷한 류의 게임 말고도 멀티 엔딩이 있는 게임들은 엔딩을 다 모으잖아요. 이 게임도 다 궁금해져서 엔딩을 풀던 도중에 너무 어지러워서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특정 엔딩을 보기 위한 과정이 고통스럽습니다. 조금 지나칠 정도? 혹시 모르니까 순화해서 이야기하자면 주인공이 비타민을 복용하거나 부루펜을 복용하는 경우 혹은 아폴로를 한 대 시원하게 말아피는 경우마다 이 화면 효과와 소리가 나거든요. 그게 굉장히 고통스러웠습니다. 게다가 제가 못 찾은 건진 몰라도 스킵하는 방법을 몰라서 이거 보다 보니까 어지럽고 그러더라고요. 게임의 방향성이 부루펜 중독 그쪽으로 이끌기도 하고 특정 엔딩을 위한 요소로 꽤 많이 자리 잡다 보니까 그 과정이 고통스럽더라고요. 이 부분만 없었더라면 더 즐길 수 있었을 텐데 이 과정 때문에 결국 게임을 포기하게 됐습니다. 요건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그 아쉬운 부분을 차치하더라도 재밌습니다. 정말 정말 재밌다고 단언할 수 있어요. 게다가 한글 번역을 해주신 분들이 요즘 인터넷 감성을 그대로 번역해 주셨기 때문에 원래 게임 재미를 그대로 느낄 수 있죠. 한글 패치 정말 감사드립니다. 꼭 엔딩을 다 보는 게 아닌 삼십 일 안에 목표를 달성하는 그 과정 자체도 재미있기 때문에 유튜브를 자주 시청하시거나 인터넷 방송을 좀 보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승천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안녕.